안녕하세요. 이 완두콩은 삼월 이십오일 날 심었는데 속이 꽉 차고 단단해서 오늘 완두콩을 따려고 합니다. 오늘이 유월 사일입니다. 저는 원래 완두콩을 두 품종을 심었습니다. 여기 지금 보시는 이것은 스파클 완두입니다. 어, 스파클 완두인데 거의 실패작입니다. 보시면 완두콩이 별로 없습니다. 다 죽고, 앞에서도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이 원인은 연작을 해서 그렇고 또 검거세비 나방 유충이 완두콩 줄기를 잘라 먹어서 다 죽여버렸습니다. 이것은 준완두인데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 여기는 연작을 하지 않았고 검거세비 나방 유충 피해도 없었습니다. 완두콩 따는 시기는 완두콩 껍질이 노래지기 전에 속이 꽉 찼을 때 따면은 가장 좋습니다. 아, 이것을 보면은 약간 껍질이 노랗습니다. 요거는 시기가 좀 늦었습니다. 다른 거를 보면은 지금 딱 딸 때가 맞습니다. 완두, 완두콩을 딸 때는 손으로 따든지 아니면은 농사용 가위로 따면은 좋습니다. 두 가지 방법 중 음, 편리한 방법을 선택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원래 완두콩에 대해서 어, 혹독한 실패 경험을 맛보았습니다. 그 원인을 생각해 보니까 어, 연작을 하였고 또 씨를 파종할 때 토양살충제를 뿌리지 않고 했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여러분들도 저의 실패 경험을 참고하시고 완두콩 파종을 할 때는 가급적 연작을 피해 주시고 또 반드시 토양살충제를 뿌려서 검거세미나방 유충으로부터 완두콩을 지켜줘야 합니다. 그래야만 완두콩이 주렁주렁 열리는 풍년 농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이팅!